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드래그, 윈도우 화면이나 뭐 프로그램에서 마우스로 화면을 드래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간단한 내용이라서 이것만 테스트하기는 약간 좀 그래서 멀티 환경에서 동시에 드래그하는 걸로 예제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화면을 이런 식으로 띄워놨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LD 플레이어를 5개 이렇게 띄워놓고 정렬을 미리 해놨습니다. 그래서 화면 위쪽에 이렇게 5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픽 매크로에서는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되어 있어요. 요거 한번 실행을 해보면, 마우스는 여기 있지만 드래그가 각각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요거 이제 옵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일단 얘네들을 동시에 제어를 하려면 이 핸들 추가 액션이 필수로 사용이 되어야 됩니다. 이 핸들 추가는 뭐냐면 이 각각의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이 5개, 만약에 뭐 10개, 20개 떠 있으면 각각 10개, 20개 이 프로그램들을 오토픽 에디터의 시스템에 등록을 시켜줘야 마우스랑 키보드 동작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얘를 어떻게 등록을 시키느냐, 일단 제가 여기 추가할 게 한 개가 아니잖아요. 여러 개이기 때문에 add select all을 해줍니다. 그러면 모든 프로그램이 다 추가가 돼요. 여기 add select one 하면 하나만 추가가 되는 거고, 밑에 애들은 여기는 add니까 핸들 추가가 5개가 있으면 하나씩 다 따로 잡아서 추가해도 5개가 되고요. all로 해도 5개가 모두 추가가 됩니다. 근데 이제 overwrite를 해주면 기존에 추가한 거에 덮어쓰기가 되기 때문에 누적이 되지가 않아요. 그 차이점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들 찾기 옵션은 custom으로 놔둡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 디폴트 값은 여기, 기본 값은 이건데요. 이건 어떤 식이냐면 여기서 프로그램 선택 있잖아요. 요걸로 이렇게 하나씩 선택을 하는 이 방식을 쓰면 디폴트로 놔둬야 되는데, 우리는 한 방에 그냥 다 추가할 거기 때문에 custom을 하면 여기 밑에 custom 카테고리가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얘의 프로세스 이름은 dnplayer.exe인데 Full name을 다 적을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별표를 하면 .exe 뭐 이런 거 다 뒤에는 매칭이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이름은 필요가 없어요. 지금 여기 개별적으로 지금 프로그램이 이름이 들어가면 이 이름 가지고 하나만 가져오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가져오게 하고 이건 비워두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 둘, 셋 얘네 다 가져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보면 뭐 대부분 프로그램이 하나로 돼 있을 수도 있는데 얘같이 제목 위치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컨트롤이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신호를 줄 거는 요 가운데 영역이에요. 여기 가운데 영역. 그래서 얘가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클래스 이름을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render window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컨트롤 텍스트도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여기에 매칭되는 모든 애들을 다 끌고 옵니다. 윈도우에서 실행 중인. 그래서 그러면 이제 뭐 클래스 이름이니 뭐 이런 걸 어떻게 알아내느냐, 그건 아까 여기서 이거 찍어서 한번 찍으면 쫙 다 나와요. 그래서 필요 없는 거는 지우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 add select all이고 얘를 찾은 다음에 각각 얘 안에 있는 얘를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컨트롤들이 다 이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우스 드래그라는 액션이 여기 존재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다운 좌표, 우리가 드래그를 하려면 마우스를 다운 누른 다음에 이렇게 이동하고 마우스를 떼야 되는 거죠. 요 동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다운 좌표는 제가 일부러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 놨고요. up 좌표는 어디까지 드래그를 할 건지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핸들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얘가 처음에는 inheritance로 돼 있는데 얘를 post message로 변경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간격이랑 요런 스텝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점프해요, 한 방에. 근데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거를 보기 위해서 간격과 스텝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놨습니다. 요거 실행을 해보면 네, 하나씩 동작을 하죠. 마우스는 위치가 없지만 네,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동시에 조작을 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핸들 추가에 보면 동기, 지금 비동기 모드 사용이 아니기 때문에 동기 모드라는 의미예요. 동기 모드는 얘가 마우스가 동기적으로 동작해요. 이 애 하나 이렇게 실행하고 그 다음에 얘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비동기 모드로 하면 얘네가 동시에 실행한다는 뜻입니다. 동기화되지 않고 각각 개별적으로 동작을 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비동기 모드로 놔두고 다시 실행을 해보면 네, 전부 동일하게 한 방에 드래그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만 좀 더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서 마우스 드래그를 지금 여기서 다운하도록 해놨잖아요. 얘를 이동시키려면 얘가 다운, 그러니까 그 앱을 이동을 하려면 여기 보시면 얘를 잠깐 누르고 이렇게 floating이 된 상태에서 이동을 해야 얘가 이동이 되죠. 요거를 한번 재현을 하려면 다운 후 지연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실행을 해보면 네, 전부 한 방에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뭐 꼭 이런 식으로 안 하고 뭐 윈도우 화면이나 아니면은 PC 어떤 환경, 뭐 원격이라든가 아니면 구글 웹브라우저 뭐 이런 데도 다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옵션들 내용을 좀 확인하면서 바꿔가면서 테스트 해보고 자기한테 맞는 방식을 선택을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여기 핸들 이거 말고도 얘가 지금 안드로이드 앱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드로이드 ADB SCRCPY나 뭐 이런 기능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마우스 입력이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제 마우스는 클릭, 뭐 터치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얘는 그래서 이름이 터치고 클릭이면 long touch는 꾹 누르고 있는 거고요. Swipe는 이렇게 하는 게 swipe고 drag and drop이 같은 요거랑 같은 겁니다. Drag and drop. 그래서 옵션들을 보고 뭐 이걸 쓰던 이걸 쓰던 잘 동작하는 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